안녕하세요. 요즘 이제 코로나가 더 기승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몇 개 대학이나 다 강의가 취소가 됐더라고요. 괜히 그, 그걸 보여주려고 고무나무, 뱅갈고무나무 이제 삽목한 걸 그때 가서 보여주면서 수강생들한테 하나씩 주려고 하다가 이제 그게 못했는데, 오늘은 이제 삽목이 아니고, 삽목은 여러분들 몇 번 했으니까 삽목이 아니고 뱅갈고무나무, 이게 이제 금년 삼월 달에 삽목한 거고, 요거는 이제 좀 늦게 유월 달에 삽목한 건데, 자, 뱅갈고무나무가 삽목을 했더니 이게 길게, 길게 자랐잖아요. 이게 길게. 이게 세 가지 형태예요. 이렇게 같이 했는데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한 게 있고, 그 다음에 요런 식으로 똑같아요. 똑같은데. 근데 이건 마디가 좀, 기, 좀 길게 나왔잖아. 이게 이제 조금 그늘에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좀 마디가 길게 나왔는데, 바로 이제 햇빛에 노출시키면 이제 마디가 짧게 자라는데, 그럼 제가 이제 세 가지를 생각한 거예요. 이거를 한 대로 쭉 기를 거냐, 한 대로 쭉 기를 거냐, 아니면은 요즘들 뭐 스탠드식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장미 허브도 그렇고, 뭐 저, 저 배롱나무도 그렇고. 그래서 아, 고무나무도, 뱅갈고무나무도 이제 굵은 거 말고 처음에 가정에서부터, 여러분들 집에서부터 스탠드식으로 기르게 해야 되겠다. 이건 마디가 너무 길고 요건 좀 마디가 조금 짧은데 보세요. 이거를 여기서 자르게 되면은, 여기 가까이 보세요. 여기서 자르게 되면은 하나, 둘, 셋 해서 두 개는 거의 비슷하게 나와. 두 개, 그러니까 하나는 좀 처지고. 그래서 두 개를, 두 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또 나, 한 더, 서너 마디 나와서 자르면 네 개가 되고. 그러니까 곁가지 나오는 건 문제가 아니에요. 적심만 하게 되면은 두 개, 세 개가 나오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제가 한번 할게요. 이거를 이제 자르는 거 이렇게. 그럼 유행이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 나오고, 그러니까 크게, 중간, 짧게 세 개가 나올 거라고. 그러니까 세 개는 요거는 조금 처질 염려가 있으니까 두 개만, 두 개만 길러가지고 스탠드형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하나는 그냥 에이, 그 상관없이 한번 길게 길러보자. 길게 자르지 말고 길게 어느 정도 자라나면 길게 길러보자 하는 그런 분도 계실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왕이면은 하나를 기르는 것보다 두 개, 세 개를 기르는 게 낫겠다. 그럼 위에서 두 개, 세 개를 하다 보면은, 자, 요거는 맨 위 정상이니까 빨리 자랄 거고, 요거는 좀 더디게 자랄 거고, 요거는 조금 더, 그럼 층이 많아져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보세요. 맨 아래 여기, 여기를 보시라고. 자, 요간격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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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디 사이가 굉장히 좁잖아요. 그럼 여기서 자르게 되면은 여기 나오고 여기 나오고 층이 생겨요. 그러니까 자라는 속도가 달라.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잘 보세요. 이럴 경우에는 여기를 잘라라. 무슨 말이 이해가 되세요? 자, 여기 여기 세 개가 비슷하잖아요. 그럼 이 세 개를 세 개를 비슷하게 길러가지고 옆으로 다복하게 기르는 방법이 있고, 그러니까 세 가지 방법이다. 그러니까 그건 여러분들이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하는 분도 계실 거고, 그 다음에 에이 나는 얼마나 길게 자라나 보자, 길게 기르시는 분도 계실 거고, 그 다음에 어떤 분은 아이고 스탠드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해도 상관없어. 왜? 이건 어차피 자라는 거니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하나 둘 해서 네 개 여섯 개 이런 식으로 길러보자, 그런 분도 계실 거고. 그래서 오늘은 고무나무를 뿌리가 내려서 옮겨 심은 다음에 세 가지를 그대로 길렀는데 사람에 따라서는 취향에 따라서는 기르는 방법이 다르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건 이제 다 옮겨 심어야 되는데 조금 지났어요. 다 이제 뿌리가 내려가지고 뿌리가 내려가지고 다 뿌리가 내려가지고 벌써 늙었네. 뿌리가. 삽상에서 이렇게 너무 늙으면 안 돼요. 노화가 되면 안 돼요. 이렇게 다 옮겨 심어야 되는데 강의가 없으니까. 이거 버리는 게 아니잖아요. 저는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잘라가지고 자르면 뭐가 나온다고 그랬어요? 하얀 유액이 나온다고 그랬어요. 유액이, 유액이. 이렇게 마디마다 자른다고 했어요. 마디마다 경사지게, 마디마다 경사지게 잘라서 하는데, 자, 유액이 나오면 물에 흔들어서. 그래서 이거를 자신 없으니까 이렇게 잎을 잘라서 한다. 잘라서 헹궈 가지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러니까 마디마다 하는 걸 지금 몇 개, 몇 개를 했어요. 옛날에는 이걸 또로로 말았다 그랬잖아. 또로로 말아서 이렇게 했는데 복잡하잖아요. 자, 고무나무 그 순진 거 어떻게 기를 거냐에 따라서 위치가 다르다. 그걸 설명을 했고.